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용띠에 태어나신 분들의 2025년 운세를 다각도로 분석해 보고자 합니다. 2025년 용띠 운세 기회와 도약의 해. 2025년은 용띠에게 전반적으로 운이 크게 상승하는 긍정적인 해가 될 것으로 예측됩니다. 특히 재물운과 애정운이 돋보이며 어려움을 딛고 일어서 새로운 기회를 맞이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1. 직장 및 사업운. 2025년은 사업, 영업, 장사 등 다양한 분야에서 운이 열리는 해입니다. 직장에서는 승진 기회가 주어지거나 연봉 상승의 기쁨을 누릴 수 있습니다. 과거에 어려움을 겪었던 분들도 2025년에는 회복의 기회를 잡을 수 있으며 작년에 적자를 기록했다 하더라도 흑자 전환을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묵묵히 자신의 분야에서 노력을 기울여 온 분들에게는 결실을 맺는 한 해가 될 것입니다. 급격한 변화보다는 꾸준한 노력을 통해 성과를 쌓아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2. 금전운. 금전운 또한 매우 긍정적인 흐름을 보입니다. 예상치 못한 곳에서 이득이 발생하거나 귀인의 도움으로 재물이 들어오는 등 긍정적인 변화가 기대됩니다. 오랫동안 기다려왔던 투자에서 결실을 맺거나 뜻밖의 재물이 들어오는 행운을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허영심으로 인한 과도한 소비는 손실로 이어질 수 있으니 주의해야 합니다. 불필요한 지출을 줄이고 미래를 위한 투자나 저축을 통해 금전적인 안정성을 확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3. 건강운. 전반적으로 건강에 유의해야 하며 특히 과로를 피하고 규칙적인 생활 습관을 유지하는 것이 건강을 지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스트레스 해소를 위해 가벼운 운동이나 취미 활동을 즐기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4. 용띠의 특징. 용띠는 자존심이 강하고 목표 달성 의지가 강한 특징이 있습니다. 자신의 능력을 믿고 묵묵히 노력하는 스타일이며 리더십과 추진력이 뛰어나 조직이나 단체에서 중요한 역할을 수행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정의감이 강하고 남을 돕는 것을 좋아하며 주변 사람들에게 신뢰를 받는 성격입니다. 5. 2025년의 흐름. 2025년은 꼬였던 일들이 서서히 풀리는 해이며 오랫동안 해결되지 않았던 문제들이 해결되거나 가족 구성원에게 좋은 소식이 들려오는 등 긍정적인 변화가 기대됩니다. 금전운도 따르지만 건강관리에 유의해야 합니다. 6. 결론. 종합적으로 볼 때 용띠의 2025년 운세는 긍정적인 흐름 속에 주의해야 할 점들이 공존하는 한 해가 될 것입니다.